NewGen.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한 주 위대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보내는 시간이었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홍해를 지난 이스라엘 백성이 본격적으로 광야 생활을 시작하는 모습을 볼 텐데요. 하나님께서 놀라운 기적으로 이스라엘을 이집트로부터 구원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또다시 하나님께 불평합니다. 이제는 하나님을 향해 불평을 쏟아낼 뿐 아니라 심지어 하나님이 정말로 우리와 함께 계신 게 맞는지 확인해 보자는 심보로 하나님을 시험하기까지 해요. 우리는 이런 이스라엘 백성의 모습을 보며 하나님께서 왜 이들을 약속의 땅이 아닌 광야로 이끄셨는지 알 수 있습니다. 광야는 척박하고 황폐한 곳이지만 동시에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믿고 의지하도록 훈련받을 수 있는 아주 특별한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 이스라엘 백성은 약속의 땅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광야 학교에서 시간을 보내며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자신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어떤 믿음을 가지고 어떤 삶을 살아야 할지를 배우게 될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이 큰 문제를 직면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르비딤이라는 곳에 이르러 장막을 치게 됐는데 마실 물이 다 떨어져 버린 것입니다. 광야는 안 그래도 물이 없는 곳인데 이집트에 나오며 준비해온 식수가 떨어지니 백성들은 동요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모세를 찾아가서는 당신이 우리를 이집트에서 인도해낸 것이 우리와 우리의 자손 또 우리의 가축을 다 죽이려고 한 것이냐 이러면서 원망하는 거예요. 모세를 향한 말이었지만 사실 모세를 통해 일하신 하나님께 대해 원망하고 불평하는 거죠. 이렇게 우리를 물도 없는 곳에서 죽게 할 거였다면 차라리 노예로 살게 하지 그랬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집트에 열 재앙을 내리시고 홍해까지 가르셨는데도 이스라엘 백성은 여전히 하나님을 믿지 못했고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 게 맞는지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은 아닌지 하나님을 시험해보기까지 합니다. 결국 모세는 하나님께 이런 상황을 고하고 하나님은 모세에게 호렙산의 반석을 지팡이로 치면 물이 나올 것이라고 말씀하시죠. 그리고 그곳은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어 하나님을 시험했던 곳이었음을 기억하기 위해 마사 또는 므리바라는 이름을 갖게 됩니다. 바울은 고린도전서 10장 말씀에서 이때의 이스라엘의 모습을 두고 악을 즐겨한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 반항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이 악한데 심지어 이스라엘은 그 악한 행위를 즐겨했다는 것이죠.
바라기는 NewGen 청소년부가 하나님 앞에 이런 악을 즐겨하지 않는 자들 되기를 원합니다. 바울은 출애굽 1세대가 광야에서 죽음을 맞이한 이유는 악을 즐겨 행했던 그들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셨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 홍해보다 더 위대한 십자가의 구원을 받은 우리가 광야에서 하나님을 시험하고 하나님께 대하여 불평하고 원망하는 악을 즐겨 행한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셨던 모든 것을 부정하고 모욕하는 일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 마실 물이 없을 때 나의 생명과 나의 생존이 위협당하는 것 같을 정도로의 큰 위기를 만났을 때 우리가 해야 할 것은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 홍해를 가르시고 십자가에 자신의 아들을 못 박으셨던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이번 한 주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위해 홍해를 가르시며 십자가로 휘장을 찢으셨음을 기억하며 묵상하는 NewGen 청소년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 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떤 구원을 이루셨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어떤 놀라운 일을 행하셨는지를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끄신 그 광야로 나아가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께 대하여 불평하고 다투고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더라도 느껴지지 않더라도 지금도 나를 보호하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향한 전적인 신뢰와 온전한 믿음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우리를 굳건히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위하여서 십자가에 달리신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 그 휘장을 찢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